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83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46편 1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피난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피난처이자 힘이며 어려울 때 언제나 너를 돕는단다. 그러므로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말거라. 두려워하지 않을 것에는 격변하는 환경도 포함된단다. 미디어는 테러, 연쇄살인, 천재지변의 소식을 전하느라 바쁘구나. 그런 위험에 집중하며 내가 범사의 피난처됨을 잊는다면 점점 더 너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될 거야. 매일 나의 은혜를 셀 수 없이 많은 장소와 상황에 드러내는데도 미디어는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구나.
나는 복을 쏟아 부을 뿐 아니라 명백한 기적도 이 땅에 부어준단다. 네가 나와 가까워지면 주변에 있는 나의 임재를 더 많이 보도록 너의 눈을 열어줄 거야. 볼 수 있는 눈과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졌으니 변하지 않는 내 임재를 세상에 선포하며 살아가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참 요란합니다. 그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는 어디에 피난처를 찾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피난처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조용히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많은 뉴스들이 있는데 그 뉴스들은 우리에게 두려움과 분노와 절망을 줍니다. 테러, 연쇄살인, 태풍, 가뭄, 더위, 천재지변의 소식을 전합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일상이 되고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날씨는 어떨까? 오늘 뉴스는 무엇이 있나 집중하다 보면 주님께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걱정이 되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됩니다. 피할 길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 집중해 보면 모든 것 속에 피난처 되시는 우리 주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문제들로 인한 두려움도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 주님은 우리의 삶 속에 은혜를 부어주시고 기적적인 도우심을 허락하셨습니다. 조금만 그것에 집중하면 보이는 것입니다. 주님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우리의 임재를 많이 보면 볼수록 우리의 눈은 더 우리 주님을 밝히 보아 알게 됩니다. 우리의 귀는 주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변하지 않는 주의 임재를 세상에 선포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눈을 크게 뜨고 영의 눈을 뜨고 영의 귀를 열고 주의 임재를 바라보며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우리 주님을 발견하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피난처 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소문과 소식에 의해 좌절하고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기쁘고 행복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